이번 시간에는 고려가요 처용가 할게요. 처용가는 향가도 있고요. 고려가요도 있어요. 차이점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 그림은 처용의 얼굴이에요. 울산에 처용타를 만드는 명인이 있는데 그 명인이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기를 바라면서 이 얼굴을 만든 거예요. 처용이 역신을 물리치잖아요. 그래서 코로나십구도 물리치기를 바라면서 이 얼굴을 만든 거예요. 다음 그 고려가요와 향가의 차이점 볼게요. 향가에서 화자는 처용입니다. 근데 고려가요에서 화자는 제주예요. 제주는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이 주된 화자고요. 부분적으로 화자가 처용입니다. 정리하면 주된 화자는 제주, 부분적 화자가 처용이에요. 분석해볼게요. 신라성대 밝고 거룩한 시대, 태평성대예요. 밝고 거룩한 시대에 천하태평 나우의 덕, 이 덕은 처용의 덕이에요. 그래서 천하태평 나우의 덕, 크고 많죠. 그래서 이 덕을 예찬하고 있어요. 처용아비여, 처용이시여, 이로써 늘 인생의 말씀 안 하셔도, 이로써 늘 인생의 말씀 안 하셔도 삼재와 팔란이 단번에 없어집니다. 삼재는 세 가지 재앙, 팔란은 여덟 가지 고난, 이런 안 좋은 것들이 단번에 없어집니다. 이 처용의 덕으로 삼재와 팔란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처용의 덕을 예찬하고 있어요. 덕을 예찬. 여기까지가 서사예요. 아, 아비의 모습이요. 처용 아비의 모습이요. 이 모습을 이제 묘사를 합니다. 근데 묘사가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위에서 아래 이렇게 순서로 묘사를 해요. 머리 가득 꽃을 꽂아 기우신 머리에, 머리에 꽃 꽂아, 꽃 꽂았어요. 여기 보니까 머리에 꽃 있죠? 아, 목숨 길고 멀어 넓으신 이마에, 이마가 넓어요. 이게 근데 수명이랑 관련이 있나 봐요. 목숨이 길고 멀대요. 관상학적으로 수명을 나타내나 봐요. 산의 기상 비슷 무성하신 눈썹에, 눈썹이 무성하고요. 애인 상경하시어 온전하신 눈에, 눈이 인자하고 온화해요. 그 다음 바람이 찬 뜰에 들어 우그러지신 귀에, 귀가 우그러져 있어요. 귀 이렇게 보면은 크고 우그러져 있고 부처님 귀 같아요. 복사꽃같이 붉은 모양에 오양 맡으시어 우묵하신 코에, 코가 이렇게 동그랗고 우묵하고 뭉툭해요. 그 다음 아 천금을 머금으시어 넓으신 입에, 입이 크고 넓고요. 백옥 유리같이 흰 이에 사람들이 기리고 보기, 보기 성하시어 내미신 턱에, 이 보니까 턱이 앞으로 나와 있죠. 내미신 턱. 근데 그 이유가 사람들이 기리고 보기 성해서 그런 거예요. 예찬하는 거죠.
칠보를 못 이겨서 숙여진 어깨. 칠보는 일곱 가지의 보배예요. 그것을 못 이겨서 너무 많으니까 숙여진 어깨. 역시 예찬이죠. 길경에 겨워서 늘어진 소매에. 길경은 길하고 경사스러운 거예요. 이게 너무 많아서 늘어진 소매. 역시 예찬이고요. 슬기 모이어 유덕하신 가슴에. 가슴에 슬기가 있고 유덕해요. 덕이 있어요. 복과 지가 모두 넉넉하시어 부르신 배. 배가 불러있는데 그 이유가 복과 지가 넉넉해서 그런 거래요. 누가 앞으로 나한테 배 불러있다고 하면 복과 지가 넉넉해서 그렇다고 하면 되겠죠. 붉은 패옥에 겨워서 굽으신 허리에, 허리에 이제 붉은 패옥을 달고 있는데 그 패옥은 옥으로 된 장신구예요. 그 다음 태평을 함께 즐겨 기나긴 다리에, 롱다리고요. 아, 계면조. 계면조는 음악의 음조예요. 음조에 맞춰서 춤추며 도는 넓으신 발에, 이 발, 발까지 나왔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끊고요. 여기까지 이제 머리에서부터 발까지 그 처용의 가면을 묘사했죠. 그리고 예찬도 했어요. 보니까 턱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데 복이 성해서 그렇다. 그 다음 가슴에 슬기가 있고 덕이 있다. 그 다음 배가 불러 있는데 그 이유가 복과 지가 넉넉해서 그런 거다. 예찬이죠. 그래서 묘사하고 예찬하고 있어요. 누가 만들어 세웠는가? 누가 지어서 세웠는가? 무엇을? 처용의 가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늘도 실도 없이, 바늘도 실도 없이 처용의 가면을 누가 만들어 세웠는가? 처용의 가면. 사람들이 처용의 가면을 만듭니다. 그 이유는 벽사진경이에요. 벽사진경. 나쁜 것을 물리치는 거죠. 그래서 처용의 가면은 부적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처용의 가면은 벽사진경, 나쁜 것을 물리치고요. 부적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많고 많은 사람이요. 모든 나라가 모여서 만들어 세웠으니 모든 나라, 많은 나라가요. 가면을 만들어 세웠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처용을 찬양하고 추앙하는 거예요. 아, 처용 아비를, 처용 가면을 많이도 세워놓았구나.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처용을 예찬하고 추앙하는 거죠. 벗지야, 오얏, 녹리야, 이거 돈호법이죠. 이 세, 세 개는요, 여자들의 이름이에요. 그 처용이 한밤중에 막 놀잖아요. 그래서 같이 놀았던 여자들의 이름이에요. 빨리 나와서 나의 신코를 매어라. 신코는 이 신발의 앞에 뾰족한 부분이에요. 여기를 매어라. 왜냐하면 집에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밤에 이제 놀 거 다 놀았어. 그래서 집에 가려고 하는 거예요. 나의 신코를 매어라. 아니 매면 날일 것이다. 굳은 말을. 안 매면 나쁜 말을 할 것이다.
신라 서울 밝은 달밤에 밤새도록 놀다가, 이제 밤새도록 그 애들이랑 같이 놀다가 돌아와서 내 자리를 보니까 다리가 넷이로구나. 내 자리, 내 집에 와서 내 방에 들어가서 보니까 다리가 네 개예요. 아, 둘은 내 것인데 둘은 누구의 것인가? 내 것, 아내의 것이죠. 근데 둘은 누구의 것인가? 역신의 것이죠. 그래서 역신이 아내를 침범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드디어 처용과 역신이 마주한 거죠. 마주하게 됨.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한 게요. 이제 여기가 향가 처용가 있죠. 향가 처용가와 내용이 일치합니다. 거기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비교를 해볼게요. 향가 처용가와 고려가요 처용가. 향가 처용가에서 처용은 태도가 관용, 그 다음 체념이었어요. 그래서 역신이 스스로 감동해서 물러나죠. 근데 고려가요 처용가는 달라요. 여기서는 처용이요, 분노하고 위협합니다. 그래서 역신이 무서워서 도망가는 존재예요. 다시 정리하면 향가에서 처용은 관용, 체념 이런 태도로 그 역신이 감동해서 스스로 물러나고요. 고려가요 처용가에서 처용은 분노하고 위협을 해요. 그래서 역신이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여기 보면 이제 이런 때에 처용 아비가 보시면, 처용이 보면 열병신, 역신 따위야 횟감이다. 그러니까 처용은 이 역신을 횟감으로 처리하는 거죠. 여기에서 분노와 위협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천금을 줄까 처용아비여, 칠보를 줄까 처용아비여. 천금도 칠보도 다 말고 다 필요 없고 열병신을 나에게 잡아주소서. 여기 네 줄 볼게요. 여기 네 줄 좀 중요하고요. 여기는 이제 제주, 제주의 발언입니다. 제주가 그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그 사람의 발언이 드러나요. 나는 천금, 칠보 이런 거 필요 없어. 이것보다 더 중요한 소원은 열병신을 잡는 거야. 그래서 열병신을 잡아달라고 소원을 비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쓰인 게 비교죠. 천금, 칠보 이런 거, 이런 게 소원이 아니고요. 열병신 잡는 게 소원입니다. 산이여 들이나 천리 먼 곳으로 처용아비를 피해서 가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달아나고 싶다. 이것은 열병신의 말이죠. 그래서 아까 그 처용이 분노하고 위협했으니까 열병신이 이렇게 피해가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열병 대신 열병신의 소망이다. 그 소망이 도망가고 달아나는, 달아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보았고요. 이제 정리할게요. 전승 과정은 처음에는 이제 신라 향가였죠. 그러다가 고려 시대에도 전승이 되고요. 이때는 그 궁중의 나래, 궁중의 의식과 결부가 됩니다. 그 다음 처용은 도대체 어떤 존재냐? 무속적 존재예요.
처용 때문에 역신이 물러나잖아요. 그래서 무속적 존재고요. 처용가는 무가의 성격입니다. 이 처용가를 부르니까 역신이 물러났잖아요. 그래서 무가의 성격을 지니고요. 이런 걸 통해서 주술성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역신이 물러난 그 결과가 주술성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화자의 태도, 화자는 제주라고 했죠. 제사를 주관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이 사람은 처용을 예찬했죠. 처음에는 덕이 있다고 예찬하고 나중에는 그 가면을 예찬했어요. 그 다음 처용의 태도. 처용은 역신에 대해서 분노하고 위협했죠. 그래서 역신이 나중에는 도망갔죠. 그 다음 향가 처용가와 차이점 볼게요. 중요합니다. 향가 처용가에서 화자는 처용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처용의 태도가 관용, 그 다음 체념. 그래서 그 역신이 스스로 감동해서 물러났고요. 그 다음 고려가요 처용가 보면 화자가 제주라고 했어요. 그리고 처용이 부분적으로 등장하죠. 그리고 이 처용의 태도가 분노와 위협이었죠. 그래서 역신이 도망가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정리할게요.